고난주간에 제일 우리가 묵상하고 또 많이 생각하는 주제가 당연히 죄 용서와 회개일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선명히 또 잘 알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또 이것을 약점으로 해서 이단들도 이렇게 나타나고 성도들을 미혹하려고 하죠. 오늘부터 성경의 인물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 조금 거칠더라도 말씀이 말하는 그 어떻게 보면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의 말씀에 좀 부딪히는 시간들을 갖기를 원하는데, 오늘 첫 번째로 그 대제사장들과 가룟유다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판 가룟유다와 대제사장들 간에 있었던 일을 오늘 마태는 아주 상세하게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죄도 다 같은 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어제도 묵상했지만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은 베드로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가룟유다도 예수님을 배신했죠. 성도님들 중에 종종 저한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질문하시냐면, 목사님, 똑같이 예수님을 배신했는데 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교회의 수장으로 삼으셨고 왜 가룟 유다는 그런 기회를 주지 못했습니까? 않으셨습니까? 그런 질문이 나올 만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어제가 우리가 본 말씀이 베드로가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한, 배신한 장면을 보고 바로 다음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베드로와 유다의 죄는 표면적으로는 동일해 보입니다. 둘 다 예수님을 배신했잖아요. 둘 다 예수님의 제, 아끼는 제자요 사도였고요. 그런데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부인을 볼까요? 예수님이 재판장 받는 장면을 베드로가 따라가죠. 왜 따라갔습니까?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재판이 어떻게 되나라고 하는 것들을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도 예수님을 좀 그래도 먼 발치에서 좀 지켜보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으로 분명히 그 예수님이 재판받는 자리까지 따라간 겁니다. 굉장히 충성되면서 나온 거죠. 거기에서 그는 여종들과 사람들에게 이게 추궁을 받지만은 어떻습니까? 그가 부인한 건 어제 우리 살펴본 말씀처럼 베드로의 약함 때문에 일어난 상황입니다. 그가 의도했던 게 아니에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다르죠. 예수님을 죽이려는 시도가 이십육 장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 절부터 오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면서 계획을 꾸밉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타이밍을 보고 있죠. 그러면서 조금 지나 십사 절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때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라, 가롯, 가롯 사람 유다라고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가 예수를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여러분은 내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그들은 유다에게 은돈 서른 잎을 삼하여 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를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그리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감람산에서 어떻게 팝니까? 이 부분은 누가복음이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는데 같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을 우리 자막을 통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아직 말씀하시고 계실 때에 한 무리가 나타났다. 열둘 가운데 하나인 유다라는 사람이 그들의 앞장을 서서 왔다. 그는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왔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유다야, 너는 입맞춤으로 인자를 넘겨주려고 하느냐. 우리는 종종 결과만 보는 함정에 이렇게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와 유다가 그래 똑같이 배신했어, 그것만 우리가 생각하기 쉽지요. 그러나 베드로와 유다의 이 배신은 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형법도 보면 미필적 고의, 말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법정 용어. 미필적 고의가 있고 확정적 고의라는 게 있더라고요. 미필적 고의는 뭐냐면 좁은 골목에 차를 운전하는데 빨리 몰면은 사람을 칠 수도 있잖아요. 그걸 알면서도 차를 빨리 몰다가 누구를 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 막 빨리 몰다가 사람을 치게 되면 그 죄를 미필적 고의로 고발하게 됩니다. 근데 확정적 고의는 뭐냐면 총을 들어서 누구를 빵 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거는 그 사람을 확정적으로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확실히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똑같이 의도가 있지만 미필적 고의와 확정적 고의는 형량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의도가 있느냐, 의도가 없느냐. 우리나라 법에도 그런데 사람들이 사는 법에도 그런데 오죽하면은 하나님의 법은, 법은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배신하고 부인하려고 대제사장의 뜰에 들어간 게 아닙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렇지 않았죠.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계획을 꾸미고 있을 때 유다는 자발적으로 자기가 찾아가서 그들과 거래를 했어요. 내가 예수님을 넘겨줄 테니 나한테 무엇을 줄 수 있냐? 은 삼십. 따져보니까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오늘날 돈으로 따지면. 천오백만 원을 받고 예수님을 파는 겁니다.
예수님을 잡으려는 사람들을 데리고 앞장서서 그가 갔어요. 가룟유다의 죄, 대제사장들의 죄는 그냥 어떻게 하다가 지은 우발적인 죄가 아니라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치밀한 계획을 세운 그런 질적인 나쁜 죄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는 적어도, 우리는 적어도 이 가룟유다와 대제사장과 같은 그런 죄를 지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와 죄 용서 그리고 구원, 이 관계를 너무 교리적으로 그리고 너무 논리적으로 또는 단순화해서 이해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하는 회개는 어떤 겁니까? 성도님들 하는 회개 어떤 겁니까? 내가 죄 지은 것을 깨달으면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용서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회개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주 간편하죠. 회개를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죄 지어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후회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걸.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지. 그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제가 어제도 제자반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라디오를 듣다가 한 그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학생들의 경제관념 교육을 시켜주시는 강사시더라고요. 금융권에 계시는 분인데 이분이 가가지고 중고등학생들 학교를 다니면서 손 들어보라고 그러는, 그러는 거예요. 제일 먼저 가가지고, 야, 너희 아버지 어머니가 연봉이 얼마나 될 것 같으냐? 일억 이상 된다고 생각하면 손 들어봐라. 여기서 손 들어보라 그러면 몇 분 들지 모르겠지만, 예, 손 들어봐라 그러면 학생들이 몇 명 정도 들 것 같으십니까? 이분이 그러는데 반 정도가 든대요. 연봉 일억이. 연봉 일억 받는 분이 <laughs> 그렇게 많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 다들 그렇지 않은데 애들이 왜 우리 아빠, 우리 엄마는 우리 평균 수입은 연봉 일억이야 이렇게 생각들을 할까요? 아빠한테 얘기하면, 엄마한테 얘기하면 그냥 돈이 나옵니다. 돈이 나와요. 아빠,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에 저희 아이가 둘째가 수학여행을 갔는데 연동을 시켜놨잖아요. 딱 나갔는데 오십 몇만 원이 나온 거예요. 이박 삼 일을 갔는데 이렇게 비싸구나. <laughs> 나는 얼마였지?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애들은 뭐 오십만 원이 뭐 육십만 원이 뭐 가방이 뭐 옛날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등골 브레이커 패딩 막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짜리 사줘, 사줘, 사줘 그러면 그냥 울고 떼쓰고 밥 몇 개 안 먹고 버티면 이런 게 막 나오니까 우리 아빠 엄마는 돈을 많이 버나 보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종종 제 아이들한테 한 번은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너도 꼭 아르바이트 할 때가 되면 꼭 배달 아르바이트를 한번 해봐라.
<laughs> 그 삼천오백 원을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냐. 우리가 이렇게 경제관념 없는 철없는 아이들처럼 예수님께 대해서 하나님, 내가 회개하기만 하면 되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이 탁탁 용서해 주실걸? 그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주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니까 하면서 죄 짓는 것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때로는 하나님 한 번만 딱 눈 감아 주십시오. 제가 이번에 크게 하면은 헌금 잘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도 하면서 타협하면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죄를 지어본 경험들은 없습니까? 적어도 우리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알고 있는 영화들 중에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영화 아시죠? 벌써 한 나온 지 꽤 된 영화입니다. 그 영화를 나중에 한번 다시 꼭 이번 한 주 동안에 한번 시간을 내셔서 다시 한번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거기 그 감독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영화 배우인 멜 깁슨이 감독인데, 이 사람이 수년간 준비하면서 고증을 정말 철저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대화, 배우들이 대화하는 그 대화도 그 당시에 쓰던 대로 유대인들은 아람어로, 로마 사람들로 나오는 배우들은 실제 이탈리아 사람들을 데려다가, 배우들을 데려다가 라틴어로 서로 대화를 주고받고 할 만큼 복색이나 모든 고증들을 정말 철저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는 바람에 너무 예수님이 고난받는 장면이 너무 잔인해가지고 어떤 미국 감독은 이 영화는 고문 포르노 영화다 라고 그렇게 비난할 만큼 정말 예수님의 그 고난당하는 장면이 아주 실제적으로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면 아, 너무 보기가 사실은 힘들어요. 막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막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제가 몇 번을 보면서 몇 번을 볼 때 제가 마음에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예수님의 고난이 그 영화보다 나오는 장면보다 훨씬 심하면 심했지 덜하진 않을 것 같다. 근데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고통스럽게 그걸 돌아가셨어야만 했습니까? 우리의 죄가 그만큼 심각했기 때문이죠. 우리의 죄가 그만큼 심각하다고 하는 걸 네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선명하게 해주시고 싶어서 예수님이 그렇게 너무나 처절하고 비참하게 돌아가신 건 아닙니까? 우리의 죄가 그렇게 심각한데 우리는 아, 내가 죄 짓고 회개하면 되지, 이렇게 쉽게 우리가 생각한다고 한다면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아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정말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처럼 어쩔 수 없어서 정말 잘 살아보려고 하고 세상 가운데서 몸부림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쳐도 때로는 약해서 이렇게 넘어지고 저렇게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뻔히 내가 죄 짓는 것을 알고 뻔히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뚜벅뚜벅 그렇게 마음으로 한편으로 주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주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니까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이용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고의적으로 죄를 짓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가룟유다와 대제사장들을 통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 두 번째는 뭐냐면, 오늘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개의 기회도 때가 있다는 겁니다. 회개의 기회도 때가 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함께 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이 자기가 팔릴 거라고 하는 거를 제자들에게 마지막 만찬하면서 밝히시니까 제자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둘씩 서로 물어보는 거죠. 주님, 저는 아니죠. 주님, 저는 아니죠. 저는 그 사람이 아니죠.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다시 경고하세요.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았을 뻔하였느니라. 제자들이 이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가룟 유다도 그걸 들었어요. 이 말씀 바로 뒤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십오 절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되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제자들이 다 물어보니까 마음에 자기도 예수님을 팔 마음이 있지만 내가 이거 안 물어보면은 내가 들통이 날 것 같으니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죠. 저도 아니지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네가 말하였도다. 너다. 예수님이 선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경고해 주셨죠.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신을 알고 계셨습니다. 경고까지 하셨어요. 그랬으면 어떻게 하는 게 맞습니까?
그냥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아유 마음이 찔려가지고 무서워서라도 안 할 것 같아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돌이키지 않습니다. 이후 본문 이십칠 장 삼 절을 보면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뉘우치, 뉘우칩니다. 회개는 보통 메타노이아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잘못된 길로 접어들었을 때 이렇게 유턴을 하잖아요. 그래서 경로를 수정해가지고 바른 길로 가는 그게 바로 회개거든요. 근데 여기 가룟 유다가 자기가 뉘우쳤다라고 하는 단어는 이 메타노이아를 쓰지 않고 메타멜로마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단어의 뜻이냐면은 이게 원래 상태를 바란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상태. 그러니 아, 예수님은 다시 그 자리에 가시고 나도 다시 그 자리에 갔으면 좋겠어. 그 뜻이에요. 이거는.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는 게 아니고 상황이 바뀌었으면 좋겠어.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는 이 가룟 유다의 뉘우침이 회개와 다른 것이고 그의 회개는 자신의 행동의 개선보다는 상황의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것에 집중된다라고 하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의 뉘우침은 이미 늦었죠. 이미 늦었어요. 원했던 대로 원래 자리 자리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다시 제자들과 같이 할 수 없었고 더 이상 그전으로 다른 방법이나 다른 옵션을 가지고 대안을 찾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거예요. 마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괜찮았지만 따먹고 난 후에는 원래 자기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었던 것처럼 지금 가룟 유다도 그 상황이 된 겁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 모두에게 구원의 기회, 회개의 기회를 분명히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언제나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이 회개의 기회를 놓친 사람들에 대해서 몇 가지 예를 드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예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출애굽기의 바로 왕입니다. 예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바로 왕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바로 왕이 듣지 않죠. 그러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그 열 가지 재앙 후에 기어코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이 열 가지 재앙을 당하면서 이 바로가 보내지 않는 이유가 나오는데 그 이유가 출애굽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서 듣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칠 장부터 시작하는 열 가지 재앙을 당하는 바로의 그 심정의 묘사를 보면 굉장히 이 독특한 표현이 나와요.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출애굽기 구 장에 여섯 번째 재앙이 나오거든요. 악성 종기의 재앙. 그 재앙이 나올 때 이 재앙이 분기점이 돼요. 어떤 분기점이 되냐면 바로는 모세가 재앙을 일으킬 때 늘 그의 요술사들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그 요술사들이 이 여섯 번째 재앙인 악성 종기의 재앙을 어떻게 감당하지 못해요. 자기들도 악성 종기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때 바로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뭐라고 말합니까? 바로의 마음이, 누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어요? 여호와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전에는 바로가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자기가 자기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이 죄를 지, 지, 떠나보내지 않았는데 여섯 번째 재앙 이후부터는 그의 마음이 완악하게 된 걸 계속 수동태를 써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거죠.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열 가지 재앙까지 끝까지 심판까지 쭉 치닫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그를 방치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회개의 기회도 때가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 재앙까지만 회개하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도 열 가지 재앙까지는 안 갔을 거예요. 그의 아들까지 잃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만 봤지만 대제사장들도 볼까요? 똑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부터 사 절 말씀 보면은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파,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하면서 예수를 판 유다가 다시 돌아와서 은삼십을 돌려주면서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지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지금 가룟 유다를 통해서 예수가 무죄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지금 명백한 메시지를 듣고 있습니다. 못 들었다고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걸 자신과 같은 패였잖아요. 가룟 유다가. 같은 패였던 가룟 유다가 와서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지었다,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 그렇게 얘기했으면 영적으로 감각이 있으면 아, 이걸 들어야 되겠네 라고 할 텐데 어떻습니까? 우리와 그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해라. 대제사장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그때 가룟 유다의 말을 들었어야 했죠. 가룟 유다가 와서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지었다 할 때 대제사장들은 그때 그 말을 들었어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가룟유다는 그들이 그 돈을 받지 않자 성전에다 던져두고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돌이켜서 목을 매어 자살을 합니다. 이것이 대제사장들을 향한 하나님의 두 번째 선명한 메시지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근거로 해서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린 자들은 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가룟유다가 그렇게 목을 매서 매달려 죽었습니다. 게다가 사도행전 십팔 장을 보면 별도로 그가 목에 매달렸었는데 땅에 떨어져서 배가 터져 죽었다라고 사도행전은 특히나 더 그렇게 구체적으로 묘사를 합니다. 그래서 그는 분명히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라고 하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줘요. 예수를 그들에게 팔아준 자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식이 들었음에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떻게 계속 예수를 죽이는 일에 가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마태는 이 대제사장들이 이 바로 왕처럼 이미 양심에 화인 맞은 상태, 완악한 상태임을 보여주면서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오늘 우리가 무겁게 받아들여야죠. 회개에는 때가 있습니다. 회개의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오늘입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굉장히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말씀을 주시는데 고린도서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같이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언제 은혜 받아야 될 때입니까? 지금. 언제 구원받아야 될 때입니까? 지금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여러분은 조심하십시오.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서로 권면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서로 권면해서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가룟 유다는 오늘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이 주신 그 회개의 때, 그리고 대제사장들은 그 가룟 유다를 보내서 가룟 유다의 죽음을 통해서 너희들 그렇게 가면 망한다, 너희들 그렇게 가면 정말 큰일 난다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를 수차례 주셨어도 그들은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좀 스스로 뒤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삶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회를 주고 계시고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무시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대제사장과 유다처럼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꾸 선명하게 말씀을 주시는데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주시는 상황 속에서 둔감하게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것은 아닙니까? 끊임없이 주님이 기회를 주시는데 그 기회를 회개의 기회로 우리가 삼지 않고 바울의 표현대로 육체의 욕심을 채울 육체의 기회로 우리가 삼고 있지는 않은지를 오늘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 앞에 심판의 꺼리를 쌓고 있는 게 되겠죠. 미국의 서밋 교회 목사님이신 우리 데이브 하비 목사님이 다른 목사님과 이런 대담을 나누는 걸 한번 제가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질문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아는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내가 구원받은 거 어떻게 아시, 아시나요? 머리에 이렇게 링 하나씩 이렇게 영안이 있으면 보이고 막 그러나요? 그런 게 아니겠죠. 여러 증거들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참 마음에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죄에 대한 고통, 죄에 대한 감각이 있는가. 그것입니다. 참 동의가 됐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려고 오신 거잖아요. 참 구원자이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가 받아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지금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하면 무슨 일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여전히 남아있는 죄와 죄성들을 벗어내게 하려고 끊임없이 몸부림치고 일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그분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우리 죄와 연약함에 대해서 슬퍼하게 하시고 지속적으로 도전하게 하시고 해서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거룩하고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그 걸음을 계속 걸어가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지 않겠습니까? 그게 구원받은 굉장히 중요한 증거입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요즘 요즘 죄에 대한 고통이 있습니까? 죄 지은 것 때문에 양심이 찔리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슬퍼하고 있습니까? 고통스럽습니까? 벗어나고 싶은데 빨리 이 습관적인 죄를 극복하고 싶은데 잘 되지 않아서 고통스럽고 낙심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성도님들은 신앙생활 잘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더 빨리 변화되지 못하는 나에 대한 고통과 낙심이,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그것으로 아프게 하는 슬픔과 부끄러움이 있을 때 그걸 바라보면 한없이 내가 작아질 수밖에 없지만, 그것이 일어나는 일이 나에게 생명력이 있기 때문이고 성령께서 내 안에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하는 아주 중요한 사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중요한 증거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버림받은 가룟유다, 대제사장, 그리고 바로왕의 공통점을 보십시오. 선명히 주님이 네가 말하였다, 네가 나를 팔 거다 라고 말해도, 그리고 분명한 징조들이 있어도 마음에 아무런 요동이 없습니다. 돌이킴이 없어요. 회개의 메시지마저 놓치고 마저 말죠. 오늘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주님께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원하는 것이 한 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너무 괴로워서 혹시 묻어두고 있었던 나의 죄성은 없었나요? 습관적인 죄들, 외면하고 있었던 죄의 문제들, 그리고 다른 것들로 그것들을 덮어보려고 했던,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던 그런 연약함들의 문제를 다시 꺼내서 십자가 앞에 우리 내려놓고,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 죄로부터 놓임받게 해 주옵소서라고 간구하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연약함과 죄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